Estoy aquí un instante. I put my jeans on, la vida no puede esperar en un mundo cambiante. Mi motiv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배리어프리 여행 경주 이틀째입니다. 보행이 불편한 교통약자와 동행인분들이 뽑으신 경주 여행지 2위, 3위, 6위를 오늘 가보실 건데요. 바로 동궁과 월지, 첨성대, 경주 엑스포 대공원입니다.
그럼 경주 엑스포 대공원부터 먼저 가볼까요?
이게 바로 경주 타워입니다. 경주 엑스포 대공원에서 가장 유명한 솔거미술관부터 먼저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경주 타워 꼭대기 전망대까지 가볼 거예요.
경사가 굉장히 가파른 것 같아요.
그래서 경사가 높아서 솔거미술관 가는 길은 같이 동행하는 분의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 솔거미술관은 박대성 화백의 많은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그것보다 방탄소년단 BTS의 RM이 왔다 갔다는 게 좀 더 유명해요.
미술관 내에 경사로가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오르고 내리고 가는데 굉장히 편안하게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작품 중에 하나. 자세히 보면 경주를 대표하는 유물들을 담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이 신라 몽유도원도예요.
경주와 신라가 한눈에 보이는 그림이에요. 오, 멋있다. 솔거미술관에서 인생샷도 남기고 전시도 잘 보았으니 이번에는 경주 전경을 볼 수 있는 경주 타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 세상 높아. 진짜 다 보이네요? 경주월드랑.
경주월드, 그리고 우리가 걸었었던 본문 호반길.
우리 지금 현재 경주를 봤는데 여기 아래층에 내려가면 과거의 경주를 볼 수 있대요.
여기가 옛날 신라의 모습이군요.
네. 그 뒤에 있다, 인왕상.
경주의 전경과 옛날 경주의 모습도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신기했는데요.
우리는 과거와 현재에 존재하는 실제 신라의 유적지인 첨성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이 굉장히 편안하고 잘 되어 있어서 휠체어로 가기 아주 좋습니다.
저 첨성대를 25년 만에 와요.
저는 첨성대를 오늘 처음 봤어요. 교과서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웅장해요.
근데 바람 불어서 너무 좋다.
경주타워에서 본 첨성대 미니어처를 이렇게 직접 실물로 보니까 사뭇 다른데요. 첨성대 말고도 옆으로 꽃들이 아주 만발해 있어요.
첨성대에 들어오는 길을 따라서 쭉 들어가시면 아름다운 꽃단지가 있습니다.
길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여기 꽃단지는 겨울을 제외하고 매 계절마다 새로운 꽃들로 바뀐대요. 그래서 다른 계절에도 경주 여행 오게 되면 이 꽃단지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밥 먹는 곳에도 화장실이 없어요. 그래서 첨성대 근처 식당을 이용하는 분은 여기 장애인 화장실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체크해 볼까요?
네.
네.
화장실이 넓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네요. 차가운 냉면이 땡기네요. 저는 오늘 냉면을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시원한 냉면을 먹으니까 오늘 받았던 더위는 전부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경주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드려요.
2일차의 마지막 여행지인 동궁과 월지로 왔습니다.
동궁과 월지는 야경 스팟으로도 가장 유명한데요. 오늘 저희가 해 지기 전에 좋은 자리를 잡으려고 조금 일찍 서둘렀어요. 자, 그럼 우리 경주의 야경을 보러 함께 가보도록 할까요?
확실히 길이 좋다고 표현은 할 수 없지만 갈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동궁과 월지의 야경 메인 스팟으로 가는 길인데 경사가 좀 급한 곳이 있어요. 여기서는 저의 친구분의 도움을 받아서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혼자서 오기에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친구나 가족과 꼭 같이 오셔야 합니다.
저기 하나 오른쪽에 소나무 심어져. 해가 좀 더 지고 어두워지면 훨씬 더 멋있대요.
빨리 해가 져야 될 텐데 언제 기다려요?
맞아요.
경주의 2일차 여행은 경주의 전경과 야경까지 모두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은 여행이었습니다.
길이 조금 불편했지만 휠체어 탄 친구와 같이 오기에도 손색 없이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배리어 프리뷰는 여행의 턱과 벽을 허물기 위해 나아가겠습니다.
3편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